중생아, 무엇을 보느냐? 네 눈에는 대체 무엇이 비치느냐? 눈동자가 본 광경에 놀라 몸이 떨리고 겁나고 마음이 동요하느냐? 과연 그럴 만한 광경을 보고 있다고 말할 테냐? 중생아, 과거에 너는 지금만큼 겁쟁이가 아니었다. 어머니의 포근한 품에 안겨있을 때 그 너머로 보이던 세상은 아름답게 빛났고 너는 일말의 두려움도 없이 세상을 향해 미소 지었지. 그 아름다운 날들은 언제 멀어졌을까? 입술에 닿는 모든 음식이 맛있던 날들은 어디로 사라져 버렸을까? 한들한들 춤추며 향기를 흩날리던 꽃들, 공중을 감돌던 감미로운 숨결, 청명한 바람결은 언제 퇴색했을까? 고사리 손에 아직 아무것도 쥐지 않았던 그때 내 잠은 죽음과 다르지 않았다. 죽음에 빠졌던 너는 아침이면 새로이 태어났고 인생의 하루가 천천히 흘러 밤이 찾아오면 너는 또 죽은 듯이 잠들었다. 다시 아침이 와서 네가 눈을 뜨면 너의 모든 감각은 그날의 새로운 경험으로 환희에 물들었다. 지금은 어떠한가? 너는 무수한 고민을 품고 있다. 아무것도 똑바로 보지 못하고 떨면서 눈길을 돌린다. 수많은 공포와 불안, 후회, 내 인생은 고통으로 가득하다. 더는 눈을 감지 마라. 외면하지 말고 똑똑히 보아라. 거기에 무엇이 있는지 정확히 보아라. 무엇이 보이느냐? 분명하게 보일 때까지 눈을 떼지 마라. 그곳에 인간이 보이느냐? 아니면 사물이 있느냐? 내 눈에 비친 대상은 무엇이냐? 보이는 것이 사람이든 물건이든 더욱 눈을 밝히고 찬찬히 보라.
그것이 하찮게 느껴질 때까지, 다른 사소한 것과 구분할 수 없을 때까지, 그것이 인간인지 물건인지 분간이 가지 않을 때까지 바라보라. 자, 어떠냐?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마음이 움직였는가? 아니다. 마음은 오히려 고요해지고 지금은 마음마저 사라지고 없다. 다시 물으마. 무엇이 보이느냐? 사람이든 물건이든 거기에 있는 것은 크지도 작지도 않다. 강하지도 약하지도 더럽지도 깨끗하지도 않다. 그저 거기 존재할 뿐. 마침 거기에 있었다는 듯이 내 눈에 비쳤을 뿐이다. 그럼에도 너는 왜 여태껏 그것을 두려워했는가? 이해관계 때문인가? 망상에 빠져서인가? 미움, 애착, 미련, 헛된 상상, 아니면 돈의 유무에 따른 문제인가? 그 모든 경우를 응시하라. 너 자신의 마음을 마치 땅속에 파묻혀 있던 과거의 유물을 조사하듯 유심히 보아라. 피하지 말고 직시하라. 그리하면 곧 조용히 깨닫게 되리라. 사실은 아무것도 없었다는 것을. 너는 보이는 것에 네 마음을 멋대로 연결시켜 섣불리 동요했고 이해득실과 승패에 집착하여 조바심과 감정에 얽매였으며 보잘것없는 자존심을 잣대삼아 보이는 모든 것을 독단하였고 모든 것이 내 소유라고 굳게 믿으며 탐욕에 물들어 있었다. 요컨대 너는 비겁했다. 그런 모습은 전부 버려라. 감정도 버려라. 그렇게 해서 스스로를 남김없이 떨쳐버리라. 그리하면 너는 이제껏 알지 못했던 자유의 하늘로 날아올 수 있고 이루고자 하는 모든 일을 이룰 것이다. 너에게서 불가능이 사라질 것이다. 너는 비로소 참된 너의 본래 모습을 찾으리라.